안녕하세요. 윤명철 교수의 역사대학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 민족은 900여 해에 달하는 침략을 받은 것이 사실이 아니다. 오히려 때때로 진출, 개척, 침략을 했다. 이런 제목으로 1강을 했었는데요. 많은 분들이 호응을 해주셨어요. 예고해드린 대로 오늘은 두 번째로 우리 민족이 어떻게 주변 지역에 진출하고 또 땅을 개척하고 그리고 침략했는가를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우리 역사에 대해서 잘못 알고 있는 것들이 너무나 많아요. 대다수로 지금 저를 중심으로 해서 윗세대, 약간 아래 세대들은 우리 역사를 상당히 잘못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긍정적인 것보다는 부정적이거나 비판적인 것으로 배웠는데요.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학문적 연구 성과도 많이 축적이 됐고요. 그래도 저의 입장에서는 불만이 많죠. 저는 우리 역사를 가능한 긍정적으로 보고 싶어 하거든요. 그러나 사실을 중요시 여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가치 기준이 꼭 다른 사람들과 같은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또한 일반적인 역사학자들과는 다른 관점으로 접근해 왔는데요. 다양한 학문을 연구에 적용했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비교적 다양한 체험들을 한 것입니다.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늘 역사적 사실 해석해왔고 또 역사 인식을 해왔고 그리고 우리 역사를 특히 긍정적으로 또 다른 관점에서 해석해왔습니다. 먼저 우리 민족이 진출, 개척, 침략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그동안 알고 있었던 소극적이고 수동적이고 쇄국적이고 방어적인 이런 민족성 가지고는 되진 않겠죠. 저는 정반대로 해석을 합니다. 우리 민족성을 제가 일찍부터 규정을 했는데요. 첫 번째 특성은 탐험 정신이라고 보았습니다. 사실은 우리 민족성뿐만 아니라 인간의 역사는 탐험의 역사로 불렀고요. 제가 호모 익스페디쿠스 또는 호모 익스플로러라는 단어를 만들어 사용할 만큼 인간이 가지고 있는 탐험적 측면을 강조했고요. 역사 그 자체가 탐험이라고 보는 겁니다. 이게 역사는 진보하는가라는 책인데요. 조금 전에 살펴보니까 1991년에 출판했으니까 꼭 30년이 더 된 거래요. 이 책에서 제가 주장한 것은 역사는 꼭 진보하지는 않는다는 것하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인간의 역사는 탐험의 역사라는 것입니다. 이런 생각은 제가 지금까지도 변함이 없고요. 이런 것들을 우리 역사에 적용시킨 것이 바로 우리 민족성 첫 번째 특성 탐험 정신입니다. 다시 보는 우리 민족의 이 책은 말씀드린 대로 우리 민족성과 우리 민족 문화를 역사학자의 관점에서 새롭게 그리고 보다 긍정적으로 평가한 책입니다. 저는 우리 민족 문화, 우리 민족성의 가장 중요한 핵심을 자유로움이라고 봅니다. 우리가 오만이라고 표현하는데요. 원래 모습은 자유로움이죠. 또 한 가지는 역동성, 적극성, 제 용어로 표현하면 탐험정신이거든요. 그 과정을 살펴보면은 우리 민족이 처음 생성되는 과정을 보더라도 이것을 분명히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제 이론에 따르면 8개 플러스 알파의 루트를 통해서 유라시아의 전 대륙에서 우리 땅을 향해서 모여들었거든요. 저는 그 사람들이 이동을 결심한 발심을 중요시 여깁니다.
한계 상황이죠. 통념을 깨뜨리는 행위죠. 이게 소중하다고 봅니다. 두 번째는 그들이 오랜 세월에 걸쳐서 이 땅에 정착하기까지 겪었던 엄청난 고난과 경험, 그리고 인식들을 소중히 여기는 것이죠. 이런 것의 응축제가 바로 우리라고 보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는 당연히 탐험정신, 역동성을 가질 수밖에 없고, 당연히 그렇다면 이들은 주변적으로 뻗어나갔겠죠. 그래서 오늘 강의는 아주 간단하게 주로 정적 측면에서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민족 최초의 정적 실체는 조선이라는 나라죠. 일반적으로 고조선, 저는 원조선이라고 부르고 있는데요. 당연히 이 시기에도 저는 우리가 주변적으로 개척, 진출, 침략했다고 봅니다. 왜 그러냐면은 지금 고조선의 첫 출발지가 어딘지는 명확히 규명되지 않았거든요. 이를테면 요동설, 대동강설, 중만주설, 그리고 심지어는 요서설까지도 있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것은 원조선의 전성기에는 우리가 알고 있는 광대한 공간을 영역 또는 영토로 삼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근거를 찾아봤는데요. 흔히 말하는 중국의 역사를 보면은 하은주, 그리고 춘추전국시대를 거쳐서 진나라, 한나라로 이어지죠. 그랬을 경우에 원조선과 거의 동일한 시대에 있었던 나라는 한은 일단 예외로 치더라도 은나라, 주나라, 춘추전국시대, 진나라, 한나라가 되거든요. 이 시기에 흔히 말하는 중국의 북부 지역에서는 엄청나게 전쟁이 있었고 심각하게 갈등이 있었거든요. 당연히 그들과 국경선 내지는 영토를 맞대고 있는 조선도 그 소용돌이 속에 휘말려 들어갔겠죠. 당연히 우리도 긍정적이고 역동적으로 중국 지역에 진출할 수 있었다고 봅니다. 그리고 은나라가 건국된 시기를 기원전 17세기로 보고 있는데, 현재 중국 학자들의 공통된 견해는 요서지방에 있었던 특별한 정치 세력이 서남진에서 은나라의 주체가 됐다고 주장을 합니다. 물론 그 이전에 현재 중국의 핵심 지역과 산동반도 지역에는 이라고 불려지는 집단이 있었죠. 그래서 저는 이미 이 시대에도 원조선 사람들이 주변적으로 진출했다고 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예를 드는데요. 사기 조선열전에 보면은 연나라 전성시대에 진번 조선을 공략하여 복속시키고 관리를 두어 요새를 쌓았다. 이런 기록이 나옵니다. 또 위락에 보면은 조선은 나중에 자손들이 점차 교만하고 포악해졌다. 그래서 연나라가 진계를 보내서 서쪽 지방을 쳤는데 그때 2000여리에 달하는 땅을 차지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똑같은 내용을 사기 흉노전에는 1천리라고 썼거든요. 중요한 것은 1천리 또는 2천리의 원조선 서쪽 땅을 연나라가 차지했다는 것이죠. 그것은 상대적으로 조선도 연나라 지역을 넘나들었다는 것을 반증합니다. 당연히 이 시기에도 전쟁이 있었던 것이죠.
이렇게 불필요한 얘기 같은 것을 제가 말씀드린 이유는 이런 기본적인 사실이라고 하는 인식이 안 됐기 때문에 강조하는 겁니다. 그 뒤를 이어서 동아지중해의 종주권과 그리고 황해 북부의 해양권, 무역권 놓고 쟁탈전이 벌어지는데요. 위만조선과 한나라의 전쟁입니다. 이 전쟁은 여러 가지 정치적 배경이 있습니다만은 그것은 제가 책이라든가 논문을 통해서 밝혔고요. 나중에 기회가 되면 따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전쟁은 위만조선의 선제 공격으로 시작이 됐고요. 그리고 전쟁의 기간은 약 1년이 남짓했는데 이 전쟁에서 여러분들의 생각과는 달리 위만조선이 일방적으로 수세에 몰렸고 또 패배한 것은 아니란 것이죠. 처음에는 BC 109년에 한나라가 육군 5만과 수군 7,000명을 파견했습니다. 수륙 양면군이 왕험성을 공격했는데요. 이 왕험성의 위치에 대해서는 아직도 설왕설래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바닷가에 있는 항구도시란 것이 제 완벽한 설이고요. 그런데 첫 전쟁에서 육군도 패배하고 뛰어난 장수인 양복이 지휘하는 수군은 패배해서 10여일 동안 산속에 숨어 있다는 것이 사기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1년의 전쟁을 거쳐서 마지막에는 위만조선 내부의 분열로 인해서 항복한 것으로 전쟁은 종결되죠. 이런 것을 보면은 당시 마지막 단계인 위만조선도 군사적 능력을 갖고 있었고, 그리고 당시 한제국과 맞대응하면서 전쟁을 벌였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단계로 제가 언급하고 싶은 것은 바로 일본 열도의 문제인데요. 한반도 중부 이남의 여러 지역에서 바다를 건너서 일본 열도에 상륙을 합니다. 그래서 일본 열도에서는 이미 7000년 정도 전부터 한반도 남부와 대마도, 큐슈 간에는 교류가 있었다는 증거들이 여러 지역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본격적으로 야요이 시대, 즉 BC 3세기부터 한반도 남부를 중심으로 해서 주민들이 집단적으로 일본 열도로 건너가거든요. 그리고 그들은 곧 얼마 안 있어서 곳곳에다 조그만 소국들을 건설합니다. 그렇다면 한반도 남부에서 건너간 이들의 행위를 어떤 식으로 평가해야 됩니까? 과거에는 귀화인이라는 용어를 썼고요. 그리고 일본에 의해서 다시 도래인이라고 비교적 우리를 이해하는 듯한 표현이 나왔고요. 저는 진출자, 개척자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인간은, 집단은 절대 무목적적인 행위를 하지 않거든요. 목숨을 걸고 바다를 항해서 일본 열도에 도착한 사람들은 반드시 절체절명의 목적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들의 목적을 저는 이주, 개척, 심지어는 정치적 침략으로 보고 있는 것이죠. 이런 증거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야요이시대의 특징을 보통 세 가지로 얘기하는데요. 첫 번째는 벼농사의 시작, 두 번째는 금속기의 사용, 세 번째는 소국이란 정치 세력의 등장입니다. 특히 금속기의 사용의 문제는요, 제가 어렸을 때는 우리나라에 청동시대가 있다는 배우질 않았습니다. 금속병용기 시대라고 배웠죠. 지금은 어떻습니까? 우리나라의 청동기 문화는 매우 뛰어났고 지금은 기온이 점점 올라가서 일부에서는 BC 20세기까지 보거든요.
그런데 어렸을 때는 금석병용기라고 배웠어요. 그건 일반적인 해석입니다. 일본이 청동기시대를 갖지 못했기 때문에 이른바 금석병용기라는 인식을 갖고 있었고, 우리 역사에 적용해서 우리도 덩달아서 금석병용기라고 배웠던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얼마나 어처구니없이 역사를 오해했습니까? 그 밖에도 우리 주민들의 일본 열도에 진출한 흔적들은 고인 문제부터 또는 다른 석관묘의 문제부터 시작해서 여러 방면에서 있습니다. 더 확실한 것은 바로 생물학적 조건의 문제인데요. 주민의 성격입니다. 인구 모델을 분석했는데요. 야요이 시대가 시작되는 BC 3세기부터 AD 7세기까지 1000년 동안의 인구를 분석해보니까 원주민과 진출자의 비율이 약 1대 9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두개골의 형태를 비교해 봤는데요. 동경대학교 인종인류학자죠. 한여라 교수가 한 겁니다. 원주민과 이주기의 혼혈 비율을 살펴봤더니 흔히 말하는 관서 이남을에서 큐슈 지역까지는 1대 9 내지 2대 8로 압도적으로 많아요. 심지어는 오늘날 동경을 중심으로 한 관동지방도 3대 7의 비율로 역시 이주민들의 비율이 압도적인 겁니다. 그래서 조몽시대 때도 사람들이 오고 갔지만 특히 야요이시대 이후에는 본격적으로 한반도 남부에서 무지하게 많은 사람들이 일본 열도에 건너갔고 먼저 있었던 토착민들을 정복하거나 또는 동화시켜가면서 각각 정치 세력들을 만든 겁니다. 기록에 따르면은 기원을 전후한 시기에는 그들의 중국인들의 인식 속에는 아마도 큐슈 일대겠죠. 100여 개의 소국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삼국지 위지동이전 외인전, 즉 AD 3세기 중반의 현실을 나타낸 건데요. 거기에는 30허, 그러니까 30여 개의 소국들이 있었던 겁니다. 이것은 오히려 큰 규모의 국가가 생성됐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저는 이것을 우리 민족의 진출, 개척, 심지어는 침략으로 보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는 왼쪽 사진은 혼슈 남부 지역쯤 되죠. 독대 영유권을 주장하는 시마네현인데요. 그 지역에서 발견된 서기전 5세기에서 서기전 3세기까지 야요인 얼굴을 보니까 전형적인 바로 우리의 얼굴이에요. 오른쪽은 동경박물관에서 찍은 건데요. 큐슈 북부에 있는 야요인들의 두개골입니다. 역시 똑같이 고안 신장형이라 해서 이렇게 얼굴이 높고 긴 겁니다. 하관이 빠른 거죠. 그리고 신장이 긴 겁니다. 그래서 일본의 야요이문화 그리고 고분문화 시기에는 우리 민족이 본격적으로 일본 열도에 진출 개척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